그러니까 아직 정예화를 다 못했어요 애들을. 성장을 덜 시켜서.
グムたちのプレゼントを用意しましたの。
이게 뭐하는 친구지? 막는 거를 어디서 막아야 되나?
ち ょっとからかってあげようっと。
이게 제일 깔끔.
よーし。
어? 어? 안 때리네? 원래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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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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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거 왜 안 때려? 위장 능력이 뛰어난 캐스터가 있다. 교전하기 전까지는 다른 유닛들을 공격 목표로 삼을 수 없다. 아, 얘는 그럼 vanguard를 붙여야 되네 얘네들은? 일단 보니까 얘가 제일 빨리 움직여.
みんな安心して戦って。
뭐야, 아예 안 때리네 이건 진짜? 이러면 좀 많이 곤란한데? 아, 아예 접근을 안 하니까 때리질 않는구나.
逃 げ回り 慣れてるけど。
맞으면서 때려야 된다는 얘기니까 디펜더를 먼저 깔아야겠네.
グムがみんなを守る。
궁이 좀 맞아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일단 이쪽이 더 많이 나오니까
元気出してしました。
이렇게 해서 두고. 어, 뭐야?
ブロック起動。
<gasps> 야, 두 대? 아, 근데 헤이즈는 그나마 좀 버틴다. 방금 청독 blue poison 그냥 쳐맞고 뒤졌는디? 휴. 와, 근데 진짜 애들이 그냥 녹아내리네. 정예화가 안 돼 있으니까.
全員
막히네? 와, 근데 어디를 막아도 되게 애매하다 이거는.
ちょっとからかってあげようっと。よろしく ね。
아, 여기도 나오는구나. 그러면은 잠깐만, 맵 좀 잠깐만. 여기를 막으면은 몹들이 이렇게 들어가려나? 얘네들이 올라오는지를 봐야 되고, 얘는 무조건 아마 이렇게 오지 않을까? 좀 올라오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?
怖くないよ。
여기를 막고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 여기밖에 길이 없잖아. 그러면은 일로 오나?
行きます。
딴 애들은 올로 올라나? 일로 돌아오면 좀 낭패긴 한데.
ここっていい景 色だね。
아, 일로 오네.
進め。
와, 근데 여기는 되게 막기가 애매하긴 하다. 어, 뭐야 너. 아씨, 벗어 죽으면 안 되는데?
グムがみん なを守る。
잠깐만, 테스트 중인데. 딴 애들이 어디서 오는지를 모르겠으니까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긴 하네 애들이. 문제는 힐러 배치를 못 하겠는데 그러면?
待機中。
그렇게 여기도 상자로 막혀? 아, 그렇네. 뭐야 얘 뭐야 얘 뭐야, 뭐 어디서 때리는 거야? 야 임마!
アーツユニット チ ャージ中。
아이씨, 잘못 났다. 씨, 와파리 놔야 되는데.
みんな助けに。
얘 뭐야 얘. 씨.
元老
와, 씨, 야 임마! 아니, 와, 저 뭐야?
皆さ んが私 のこ とを信じてくれてますから。
아, 근데 이거 힐러를 놓을 데가 없는데? 아, 이거 너무 약간 이거는 내 메타 갖다가 못 되겠는데? 여러분도 머리가 깨지고 싶으신가요? 그러면 하시면 됩니다.
ビ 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ジョーボーと共に。
명일방주. 여러분의 머리를 깨부시려라! <laughs> 다 죽는다 얘들아! 야, 이거 진짜 답도 없다. 얘네 뭐야?
이거를 좀 해보면서 느낀 점.
行きます。
여기서 막아야 된다. 진짜 그나마 차라리 여기서 막아야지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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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실시간 머리 깨지는 게임.
負傷
명일박자. 아유 어려워라. 자, 이거는 여기가 맞고 일단 넌 여기가 맞는 것 같아.
適用しています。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ドクター
잠깐만, 너 근데 그렇게 하면은 막히잖니.
戦闘態勢に入ります。グムがみんなを守る。行くよ。
핫! 엥? 아씨 진짜. 아, 왜 이렇게 빨라 늑대. 일단은 머피는 여기가 맞아. 늑대가 저까지 갔을 때 막는다. 헛? 어? 뭐야? 이렇게 가 그냥? <laughs> 아니 야 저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여기까지 갔을 때 막으면 일로 와야지 왜 일로 가는 거야? 어이가 없네. 오늘 또 한 가지 배운 것. 내가 생각한 대로 의외로 애들이 움직이지 않는다.
私たちにお任せください。みんな、こっち来て。
어 뭐야 뭐야. 아, 안 보여. 안 보여. <laughs> 씨. 아니 어디다가 지나간 거야? 죽은 거 아니야 쟤? 우리의 백파가 충분히 밥값을 해줄 것이다. BT까지 늘릴 수 있겠지만 아직 게임에 100원도 넣지 않았습니다. 핫! 가라! 버텨! 넌 할 수 있어! 으아, 일방벽이 뚫렸다. 제발 얘들아. 아, <laughs> 정리를 못해. <laughs> 정리가 안 돼. 근데 깨긴 깬다. <laughs> 와, 깨기는 깨는데. 딴에 정여 좀 할까? 머틀 정여 할까? 이거 모아야 되는데. 이해하십시오. 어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데리고 왔지? 아 이거 아까 그걸로 갖고 왔구나. 아, 아까 내가 그걸로 가져왔구나. 잠깐만. 잠깐만. 아 저기 안 보고 있었어 계속. 아씨 여기도 있었는데. 멍청이 멍청이. 아 뭔가 근데 자동은 약간 살짝 자존심 상해서 옛날에 돌린 거라서 약간 과거에 나한테 지는 느낌이야. <laughs> 과거에 나한테 약간 지는 느낌이라서 뭔가 그렇지 않아? <laughs> 뭔가 과거에 나한테 진 느낌이잖아. 과거에 나는 똑똑했는데 지금의 나는 멍청하다는 걸 인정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약간 과거에 나한테 지는 느낌이라 예전에도 되게 옛날에 적어도 한 며칠 전에 돌린 걸 거란 말이지. 그래서 뭔가 최신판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어. 현재 나는 조금 더 똑똑하게 깰 수 있다라는 느낌적인 느낌. <laughs> 그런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 <laughs> 지금의 나는 깰 수 있다고.
本当はこ こまで徹底的にやるつもり なか ったんだ。でも戦わないと。
됐다.